나는 나무다. 나는 풀이다. 나는 야, 이 씹새끼들아! 아!
훈재훈 튜브.
발소리 났는데? 아, 아, 왜 나댔냐? 오호라, 오호라. 이번에 템이 좀 잘 나오는 구려. 디글? 대탄? 야, 벌써? 끝났다. 진짜 끝났다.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너네끼리 싸워라, 이 병신들아! 난 간다. 자존심은 니네끼리나 해. 아, 씨야매. 씨발! 야, 이 씨발! 야, 씨발, 오는데?
나는 나무다. 나는 풀이다. 나는 야, 이 씹새끼들아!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미니관님, 헤이위. 미니관님, 희생양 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노뚝 노갑빠 노투척이거든요. 음. 아, 자, 진짜 마... <laughs> 아, 자, 마니구아님 덕분에 살았습니다. 자, 마니구아님 아니었으면 난 죽었다. 아, 진짜 왜 하필 사이가야. 아, 아, 피 십팔 씨가 나와야 되는데. 피 십팔 씨는 안 보이네. 하늘은 날 버리지 않았어. 신에게는 아직 피 십팔 씨가 남았습니다. 하늘에게는! 신에게는! 이런 제기란. <clears throat> 와, 나, 나, 나 화장실 가고 싶다. 갑자기 쉬매렵다 또. 긴장돼서. 아, 나 미치겠네. 아.
어, 연료통 바로 그냥 연사 갈겨버릴 거야. 총알은 많아, 총알은 많아. 여덟 명. 제발. 신에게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gasps> 아, 씨부레. 잣 같아 버리네, 그냥. 아니, 이거 너무 어려운데 이렇게까지 주는 건 좀 오버 아니야? 아이고, 애땀님. 걸어가세요, 걸어가세요. 아이고, 애땀님. 가시는 길 편안하게 가세요. 저는 방해할 생각 없습니다. 아, 진짜 가지가지 하네, 진짜. 아니, 이거 권총으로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도 못 죽일 것 같아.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어휴, 편안한 길 들어가세요. 나이스. 어그로 잘 끈다, 야. 아시아 들켰네. 이 쓰레기 같은 새끼.
아! 어? 어? 일 등, 일 등, 일 등? 어? 아니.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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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십 퍼센트 아까 붙여놔서 내가 올라간 거야. 아, 막 이렇게 해놓고, 자, 발견했어.
재훈이고 하트님 별풍선 천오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싸우고 있었어. 자, 나 이렇게 가고 있었어.
키키키키.
아니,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이렇게 가고 있는데 죽이려고 하니까 갑자기, 어! 아이고야. 우리 솔, 우리, 우리 긍신긍신 자긍심, 우리 하늘, 우리 태양, 우리 나만의 여신, 우리 신, 우리 솔, 우리 솔, 우리 신년 또, 와, 월림이 있어. 아니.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추천 부탁드려요. 뿌뿌.